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심이 많이 담긴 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저의 본업, 바로 이 상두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이템 select부터 배송, 촬영이랑 업로드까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저의 쇼핑몰이에요. 당시에는 아메카지가 아주 대중적인 스타일이 아니라 제가 입고 싶은 옷을 구매하면서 시작하긴 했는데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있는 저의 사이트고요. 사실 유튜브에서 이 쇼핑몰을 자주 언급하면 제 유튜브에서도 진정성이 흐려 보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조심하긴 했는데 저의 취향이 가득 담긴 저의 쇼핑몰, 평소에 또 아메카지 의류를 많이 다루고 있는 사이트라 이런 스타일을 좀 다양하게 접해보고 싶으신 분들, 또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재밌는 아이템들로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너그럽고 좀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는 이 데님 소재로 나온 커버올 자켓, 이번 시즌 신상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 복각감도를 높인 헤리티지 디테일로 입는 재미가 더해지고 기존의 또 가성비 아이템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이 원단, 이게 진짜 특이해가지고 보자마자 select했던 아이템이거든요. 품부터 기장, 소매까지 제가 입었을 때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세미 오버핏이 나옵니다. 상징적인 워크 자켓을 모티브로 만든 만큼 전면에 세 개의 아웃 포켓과 오 버튼, 각지지 않게 들어간 카라 디테일로 헤리티지를 가볍게 담아냈고요. 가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건 이 원단인데 골지 데님 형태로 튀어나온 부분과 들어간 부분의 차이가 생기면서 경면 변화가 약간 사시코처럼 나오거든요. 텍스처가 도드라지면서 채도 높은 인디고 컬러까지 빈티지 워크웨어 감도를 높인 아이템이라 가성비 아이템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이 원단이 가장 재밌기도 했어요. 지금부터 늦가을까지 단품은 물론이고 이너 레이어드 코디하기도 좋은 두께라 활용도를 고려했을 때도 부담 없이 착용하기가 좋았고요. 시즌감에 맞춰 데일리한 활용도 높은 데님, 빈티지 워싱과 세로 스트라이프 패턴의 짙은 인디고로 워크웨어를 더 진하게 풀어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접근성 좋은 아이템으로 같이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 중에서 가장 아메카지 무드가 짙은 아이템인데 깊지 않은 이런 브이넥 라인으로 나온 면 가디건 자켓이거든요. 포켓이나 원단의 이런 빈티지한 색감, 군데군데 디테일이 되게 재밌게 들어간 아이템이라 전형적인 아메카지 무드의 자켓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기도 해요. 여유 있는 오버핏으로 체형을 가리지 않고 편안하게 떨어지는 드랍 숄더와 루즈한 기장, 전체적으로 실루엣 밸런스가 잘 잡힌 아이템이에요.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제작한 브이넥 라인이라 내추럴하게 착용하기가 좋기도 하고요. 라이너를 모티브로 제작한 만큼 전면에 지퍼와 단추 두 가지 디테일이 모두 들어가 있는데 가슴 포켓은 입체 패턴으로 두 개가 레이어드 되듯 들어가고 메인 포켓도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가져가면서 two-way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요즘 같은 간절기에 되게 재밌게 착용하기가 좋았어요. 원단은 아메카지의 상징적인 씨엔 혼방의 원단인데 바스락거리면서도 두껍지 않은 두께라 자켓 고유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 입체감 있는 핏을 부각시켜 연출하기가 좋습니다. 자켓 하나만으로도 아메카지 무드를 짙게 입을 수 있는 정말 치트키 같은 아이템이거든요. 단품도 좋지만 라이너 대용으로 이너 활용도가 높은 만큼 코디 범용성이 높은 아이템 찾으시는 분들께도 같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이 셔츠 아이템인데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저희 사이트에서 판매량이 가장 많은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저도 이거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색깔별로 구매했던 아이템이라 아마 영상 보시면서 코디할 때나 제품 착용하고 있는 모습도 되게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베이직한 기본 셔츠의 디자인으로 카라 너비나 기장, 살짝 밀도감이 있는 원단으로 체형을 보완하면서 데일리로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실루엣이 나옵니다. 작년부터 꾸준히 유행을 이어오는 이 체크 패턴, 디테일이 크게 들어간 건 아니지만 뉴트럴한 컬러 배색이 특히나 코디 범용성이 좋았고요. 한 끗 디테일이라고 하면 이 엘보에 패치가 있거든요. 모서리를 라운딩해서 사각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마찰이 자주 생기는 부분에 원단을 덧대는 워크셔츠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한 디테일이라 실용적이면서도 가볍게 배색감을 주는 느낌? 트렌디한 캐주얼 무드에 위트있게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삼계절 데일리로 입기 좋은 두께, 여유 있는 실측에 비해서 또 차분하게 가라앉는 핏이라 착용감이나 입었을 때 촉감도 되게 부드럽게 나왔고요. 데일리로 가볍게 포인트 주기 좋은 이 패치 디테일, 베이직한 패턴에 뉴트럴한 색조합도 다양하게 나오는 만큼 평소 착용하시는 스타일에 맞춰서 취향에 맞는 선택지로 같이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 가디건인데 평소에 제가 아주 즐겨 입는 카테고리는 아닌데도 디자인이 되게 독특해가지고 요거는 보자마자 이렇게 select했던 아이템이기도 하거든요. 도톰하면서 hairy한 소재가 시즌감도 되게 잘 맞고 무엇보다 이 패턴이 진짜 특이해가지고 빈티지한 모헤어 가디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의 가성비 대체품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착용한 걸 보여드리면 이 상두트의 시그니처로 선보이는 핏인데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오버핏에 맞춰 디자인이 많이 들어간 핏이 나옵니다. 이거는 또 반대로 소매가 많이 길게 나온 아이템이라 끝단에 원단이 쌓이듯 가볍게 곱창지게 연출하는 느낌? 체형에 관계없이 또 maxi한 실루엣으로 연출하기가 좋고요. 앞쪽부터 뒤쪽으로 이어지듯 들어간 이 패턴, 검정색을 베이스로 하면서 짙은 레드와 그린의 색조합이라 아가일 패턴이 레트로하면서도 언밸런스하게 들어간 게 되게 재밌어요. round shape의 넥라인으로 캐주얼 감도를 높이면서 또 오픈해서 착용했을 때도 bulky하게 떨어지는 핏, 취향에 맞춰서 다양하게 연출하기가 좋았는데 메인 소재는 아크릴 원단으로 어느 정도 도톰하고 부피감이 느껴집니다. 원사가 희끗하게 보이면서 중간중간 섞여있는 원단이라 모헤어 가디건처럼 빈티지하게 연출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아주 예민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단품으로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을 정도의 촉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확실히 단품 하나만 걸쳐도 재밌게 포인트 줄 수 있는 가디건, Japanese 캐주얼 무드를 짙게 풀어낸 코디부터 기본템에 가볍게 위트를 더해주는 스타일까지 범용성이 좋은 아이템이라 빈티지 레트로 코디에 같이 참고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영상에서 가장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 one pick outer인데 바로 이 탱커 자켓이에요. 사실 이 부자재나 완성도도 되게 잘 나오고 밀리터리 무드가 짙은 아이템이라 또 이런 거 많이 좋아해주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바로 select을 했었는데 스타일링이 어려워서 그런지 생각보다 반응이 아주 좋진 않았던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은 또 이런 아메카지, 밀리터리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재미난 아우터도 있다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밀리터리를 베이스로 제작한 만큼 men's 무드를 강하게 담아낸 실루엣이 도드라집니다. 세미 오버핏과 저스트한 기장까지 전체적으로 투박한 느낌? 그러면서 밀리터리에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오리지널 탱커 자켓을 되게 캐주얼하게 재해석한 아이템이에요. 넥라인과 소매, 밑단에 잡힌 시보리에 들어간 배색으로 헤리티지를 담아내고 전면 앞쪽에는 지퍼에 이렇게 플라켓을 더해가지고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반대로 주머니나 등 쪽 플리츠 등의 디테일을 좀 깔끔하게 덜어낸 만큼 탱커 자켓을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는 게 이 아이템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해요. 워싱된 면 백 퍼센트의 원단, 광택 없는 빈티지한 색감이 되게 매트하게 들어가 있고요. 안감도 톤을 맞춰서 들어가면서 봉제 퀄리티도 준수한 편이라 늦가을에서 초겨울까지도 무난하게 착용이 가능한 두께예요. 밀리터리 베이스의 아메카지 스타일, 캐주얼 무드에도 men's 무드를 높인 디테일을 적절하게 잘 섞어낸 아이템이라 탱커 자켓을 부담스럽지 않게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입문템으로 꼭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 이번에는 전에 보여드린 아이템들보다는 훨씬 데일리하고 좀 무난한 아이템을 준비했거든요. 물론 제가 아메카지, 또 빡센 워크웨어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긴 하지만 사이트 운영에는 이렇게 대중적이고 캐주얼한 아이템이 훨씬 도움이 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이 너무 강한 것만 있는 건 아니다. 데일리로 입기 좋은 이런 아이템도 많다. 이런 거를 가볍게 보여드리려고 마지막에 짧게 준비를 해봤고요. 전형적인 블루종의 디자인으로 단품부터 레이어드 활용도 높은 오버핏, 길지 않은 기장으로 트렌디한 실루엣이 연출되는 아이템이에요. 빈티지 키워드가 유행을 하면서 요즘 많이 보이는 디테일인데 핸들 체인 자수 기법으로 아메리칸 헤리티지를 가볍게 담아낸 폰트, 이런 식으로 앞뒷면에 큼지막하게 포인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워크 자켓의 분위기로 재밌게 연출하기가 좋더라고요. varsity shape의 스냅 디테일까지 캐주얼 코디에 특화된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긴 한데 십수 twill 원단, 바이오 워싱으로 축률을 잡고 희끗하게 들어간 aging이나 정갈한 봉제 라인으로 기본 디자인에 비해 완성도를 높인 아이템이에요. 마찬가지로 가격대가 아주 저렴한 아이템은 아니지만 흔하지 않은 이런 체인 자수 기법, 워싱과 디테일로 완성도를 높인 아이템이라 다양한 스타일의 캐주얼템도 있다. 이런 부분도 좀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쇼핑몰이라는 게 장단점이 되게 확실하거든요. 브랜드에 비해 디자인이 과감하고 재밌는 아이템들을 좀 쉽게 만들 수 있기도 하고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접근성이 좋은 만큼 스타일이나 제품군을 다양하게 시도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반대로 선주문 후 출고가 되다 보니까 배송 일정이 규칙적이지 않기도 하고 품절이 좀 잦은 부분, 제일 중요한 건 이 사이즈. 제가 입었을 때 예쁜 옷을 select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아쉬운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긴 한데 다음 시즌에는 자체 제작 그리고 좀 다듬어서 브랜드로 전개하면서 좀 다양한 아이템들도 선보일 예정이라 꾸준히 업로드되는 신상이나 앞으로의 상두트의 행보들도 많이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